I'll say this nice, tell it in a letter, stamp and mail it out. We did our best, couldn't have done better. I think we should be proud. But you held me down when I was living up. Back and forth, but never together. So I'll stand up and walk out and make my way alone for now.
필립스 스팀 다리미입니다. 기존에 그 매장용 큰 다리미가 있었는데 사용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번에 좀 컴팩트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손쉬운 주름 제거, 컴팩트한 접이식, 30초 내에 사용 가능, 120ml의 탈부착 물탱크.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네, 파우치백, 그 다음에 얘가 물탱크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본체.
이케아에서 구입한 USB 멀티 충전기 뢰르비입니다. 자석 형태로 해서 넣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스프레이 밀대입니다. 원래는 그 플러스 마이너스 제품을 구입하려고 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계속 기다릴 수가 없어서 일단 급한 대로 좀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워놨을 때도 디자인을 크게 해치는 느낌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단점으로는 이 높낮이 조절이 안 돼가지고 불편하다고 하는데, 오히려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힘을 더 받는? 얼마 전에 제가 자주의 돌돌이를 구입했는데요. 빠지는 부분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이번에 새롭게 추천을 받아서 구입한 고로고로 돌돌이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이 아니라 이 화살표 방향대로 돌돌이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 예, 전체적인 만듦새는 되게 마음에 들고요. 한번 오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착력도 괜찮고 이게 무엇보다 빠지지 않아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쓰지 않은 부분들도 조금 떨어져 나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면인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이제 장판으로 되다 보니까 의자를 썼을 때 조금 자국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국을 좀 방지하고자 해서 의자 받침대를 구입했습니다. 가격이 저렴했는데 니트 소재 같이 잘 나와 있고 되게 강아지 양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한번 잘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조금 웃기긴 한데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먼저 세탁세제인 런드레스 시그니처 디터전트 클래식입니다. 다음은 섬유유연제 패브릭 컨디셔너 클래식입니다. 두 제품 모두 클래식한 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예전에 처음 일한 직장에서 이제 알게 된 브랜드인데 그때만 해도 벌써 한 8년 전? 이렇게 오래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패키지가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감성적이고 그냥 클래식한 멋이 저는 좋아서 구입을 했고요. 일단은 식물성 원료를 사용하였고 재활용 용기를 사용하였고 마지막으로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그런 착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종류의 세탁기에 사용이 가능하고 가격이 조금 비싸서 저는 부담이 됐는데 한번 써보고 확실히 좋은 게 느껴지면 그때 추가 구입을 하든 아니면 저렴한 제품을 구입하려고 합니다.
향 자체는 되게 부드럽고 적당히 달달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이걸 몇 미리를 짜는지를 알 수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얼마큼 넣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나그참파 향이 나는 티라이트 캔들입니다.
Holy as a ghost, heavy as a feather, pure as the driven snow. But watch your back, it's heartbreak weather. I think it's time you go.